이제 고차식이라 그래. 고차. 차수가 높은 거. 고차식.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자, 문자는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 문자는 한 개. 문자는 한 개고 차수는 삼 차 이상. 이렇게 된 걸 이제 고차식이다 이렇게 부른다. 그래서 이 고차식, 즉 문자가 한 개이고 차수가 삼 차 이상 이 고차식은 인수분해를 뭘 이용해서 하냐면 자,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인수분 아 인수분해 인수정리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정 인수분해를 하거든. 여기서 이제 인수정리가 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리 앞에서 이제 프린트를 복습을 했어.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 나머지 정리는 뭐냐면 자, 에프엑스를 x 빼기 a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r이면 나머지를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나눗셈을 안 하고죠. 나머지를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얘 나누는 게 영이 되는 x의 값을 요 나눠지는 놈에다 대입을 하면 이건 영이 돼버리고 나머지만 이렇게 남게 되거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나누는 놈이 영이 되는 x 값을 나눠지는 식에다가 대입했을 때 값이 바로 나머지가 나온다. 이게 바로 나머지 정리였어. 인수 정리는 뭐냐면 나눴을 때 나머지가 나눠 떨어지는 거야. 그럼 나머지가 영이 되겠지? 나머지가 영이면 검산식이 이렇게 되나? 검산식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를 보면은 봐봐. 이 식은 이 나누는 과 몫과 이렇게 곱으로 나타낼 수 있지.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걸 인수분해라고 그러거든. 그럼 얘는 뭐야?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영이면 얘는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로 곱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이게 인수분해된 형태가 되는 거야. 인수분해한 형태가 된다. 즉 나머지가 영이면 이 검산식을 쓰면 그게 인수분해 형태랑 똑같아지는 거야. 즉 나머지가 영인, 나머지가 영이 되는 요 놈을 찾는 게 바로 이 고차식의 인수분해의 관건이다. 그럼 이제 영이 되는 이 차식, 요, 요 일 차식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찾냐면 이렇게 찾습니다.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된다는 건 여기에다가 그 영이 되는 x값을 넣었을 때 이게 영이 된다는 거거든? 나머지가. 그럼 여기 뭐 대입해서 영이 되는지 찾으면 되는 거야. 야, 그러면 하고 많은 숫자들 중에 여기 뭐 대입하면 영 되는지 어떻게 찾아? 너무 많을 거 아니야, 숫자들이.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순서대로 대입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삼 앞에 여섯 개 있지. 이 여섯 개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영이 되는 게 나온다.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일.
아니, 아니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어, 알았어.
시끄럽어요.
무시?
어쨌든 요, 자, 여섯 개 어? 아니야. <laughs> 이 여섯 개 중에서 영이 되는 게 나오게 돼. 아니야. <laughs> 아, 아, 내가 녹화하느라고 욕은, 욕은 못하겠다. 자, <laughs> 어쨌든, 어쨌든 여섯 개 중에서 영이 되는 게 나오게 돼. 근데 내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 그랬잖아. 그럼 영, 이 여섯 개 중에 영이 안 되는 게 나올 수도 있잖아. 아, 그럼 그건 어떻게 찾냐. 그 최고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을 보는 거야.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얘는 얼마야?
일,
일이지. 일의 약수가 뭐지?
일,
일밖에 없잖아. 그럼 이제 어떻게 찾는 거냐면 분모, 분모, 분수를 쓸 건데 분모에다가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를 쓰는 거야. 그리고 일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상수항은 육이잖아. 육의 약수는 뭐야?
일,
일, 이, 삼, 육 이렇게 있지? 그러면 일분의 일, 일분의 일, 일분의 삼, 일분의 오 이렇게 네 개 숫자가 나오잖아. 거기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붙이면 요 숫자가 이제 여덟 개가 되거든? 요 여덟 개에는 요게 영이 되는 x값이 반드시 존재하게 된다. 그래서 여섯 개를 넣으면 대부분 영이 되는 게 나와. 근데 안 나올 때는 요 방법을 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디서 찾아야 될까? 얘는 숫자가 더 많겠네. 자, 분모에는 누구 쓴다고?
약수, 최고차, 일, 사,
누구야? 이게 약수 뭐야? 일, 삼. 그 다음 이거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어, 팔도 있네.
팔,
팔.
십이, 이십사,
너 왜, 왜 터나 갑자기? 육, 팔, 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있지? 그럼 되게 많잖아. 이 중에서 영 되는 게 있는 거야.
오,
그러니까 삼분의 일도 되고 삼분의 이도 되고 삼분의 사도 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와,
되게 많겠지?
오.
그러니까 너네는 뭘 빌어야 돼? 저 여섯 개에서 나오기를 이제 빌어야지, 여러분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를 해볼 건데 먼저 이거부터 해볼게. 일 넣으면 영 안 돼, 그지? 딱 봐도 여기 일, 일, 육이니까 양수는 팔이나 되잖아. 일로 봤자 음수는 마이너스 사밖에 안 돼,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보는 거야. 근데 아까 영호가 얘기했다시피 마이너스 일이면 영이 돼요. 왜? 이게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봐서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하면 딱 영 되지? 아, 얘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된다는 건 무슨 얘기냐? 생각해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영이 된다는 건 이걸 인수분해했을 때 x 플러스 일을 이렇게 갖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요 하나의 일 차식을 찾은 거야. 그럼 요 뒤에 있는 건 어떻게 찾으면 돼? 얘를 이걸로 나누면 여기가 나오겠지. 그래서 그 나누는 건 조립제법으로 이제 한다. 그래서 요거 일, 마이너스 사, 일, 육을 요걸로 요걸로 나눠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일로 계산하면 되겠지. 이렇게 영이 되는 값으로. 그래서 내려가고 곱하고 내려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그러면 딱 나머지 영이 딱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뒤에 들어갈 이 차식은 요 놈이 들어가겠지? 뭐? 그래서 여기다 쓰면 x제곱 x 플러스 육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인수분해는 안 될 때까지 하는 게 인수분해거든? 이거 보니까 요거 인수분해 되잖아. 딱 봐도 이, 삼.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일과 여긴 이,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에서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됐죠? 자, 다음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것도 일부터 일 넣어도 딱 보니까 영이 됩니까? 일 넣으면 이거 두 개 양수가 이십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십구니까 안 되지. 자, 마이너스 일 넣어봐. 일 같은 건 눈으로 넣어서 계산이 가능하니까 일 눈, 눈으로 계산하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십사. 이것도 말도 안 되지? 마이너스 일도 안 돼. 아, 그래? 이로 올라가자, 이로. 자, 이.
이십,
이. 이렇게 더해도 양수, 음수 훨씬 크지? 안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 얘는 이렇게 하면 양수가 훨씬 크지? 아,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다 안 돼. 삼으로 올라갈 거야, 삼. 삼. 삼까지는 해보는 게 좋아. 이십칠, 오십, 어? 어, 팔십일. 요거는.
사십오.
요거는. 이렇게 되나? 오! 이렇게 하면 백오, 이렇게 하면 백이십, 아, 안 돼. 자, 이제 마지막 희망. 누구 남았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넣으면? 백이십육, 마이너스 백이십육. 어머, 영 되네. 나왔어. 참, 거꾸로, 거꾸로 넣어봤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어쨌든, 마이너스 삼 넣으면 영 됐다. 마이너스 삼 넣어서 영 됐으니까 얘는 인수를 뭘 갖고 있다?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을 갖고 있다. 맞죠? 여기 이제 이 차식을 찾으면 되는데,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십사, 이십사를 마이너스 삼으로 계산을 하면 돼요. 이렇게. 삼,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사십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십사. 어허라, 이렇게 딱. 조립제법을 했는데 만약 영이 아니야. 어? 내가 뭔가 조립제법을 잘못하든 영 되는 걸 잘못 찾든 둘 중에 하나 잘못 찾은 거지? 다시 해봐야 돼. 어쨌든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팔이 된다. 그럼 얘 인수분해 될까?
되는 것 같습니다.
책 보고 하지 말고.
죄송합니다.
아, 약았어. 이게 책 보고 이렇게 고개 이렇게 숙였다 듣는데 내가 모르냐? 딱 보면 알지. 치산 놈아. 직접 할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사 되니까. 그래서 얘는 여기다 이제 이거 쓰면 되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됐죠? 영이 되는 거 찾고 조립제법하고 이게 고차식의 인수분해하는 거에 이제 기본적인 방법이다. 영 되는 거 찾는 게 조금 분수가 나오는 문제도 있긴 있어. 좀 짜증나겠지?
오.
어? 짜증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래도 해야지. 영 되는 거 찾으려면 나도 그 수밖에 없거든. 영 되는 거 찾는 수밖에. 자, 그다음 필수예제 팔 번 넘어갈게요. 팔 번. 팔 번은 이렇게 숫자들이 있는데 숫자들을 계산하는데 인수분해를 이용하라는 거거든. 음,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이거 우리 뭐 중삼 내용 할 때도 이런 문제 있었잖아, 그치? 단지 여기 그건 제곱 뭐 이렇게 있었고 이건 세제곱이 나온 것 뿐이고. 누굴 치환을 할까요?
이천십구.
그치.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걸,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제일 많이 나온 숫자를 치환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를 뭘로 치환할까요?
Q?
자, 그 다음에 이거. 왜 이천십팔은 뭐가 되지?
Q 마이너스 일.
Q가 어딨어?
아,
X 마이너스.
와, 쟤는 자기가 딱 정해놓으면 내가 여기다 뭐를 쓰는 그냥 Q구나. 자, 여기서 <laughs> 이천십팔은 얘보다 하나 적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맞아요? 이천십구는 X니까 그냥 X 쓰면 됩니까? X. X, 그 다음 플러스 일 맞아요? 네. 위에 거는 이천십구니까 똑같으니까 X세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거 인수분해해서 이제 계산하면 되는데 내가 여기서 실수 제일 많이 하는 걸 뭘 봤냐면 이거 있잖아, 분모. 분모를 전개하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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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합차 공식 이렇게. 이러지 마라. 분명 한 명은 있다. 한 명은. 걸리면 아주. 이거 안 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 괄호가 있는 게 아니지.
넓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야 돼. 그래서 일은 나중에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놈이야. 이거 같이 생각하면 안 된다. 다음 요거. 자, 이거는 여기 하면 x세제곱 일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거 인수분해하면 뭐지, 용건아?
저 알아요.
에...
어.
A 플러스 B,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
음. 어.
라고 제가 말하려.
잘했어. 홍건이 짐.
헷갈릴 수도 있지.
해보세요.
홍건, 홍건이 짐이라고? 야, 들고 나가. 자, 다음 이거. 이렇게 되거든?
아무나
자, x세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대로 계산하면 돼. x랑 일이랑 a랑 b니까 x 플러스 일, x제곱 두 개 곱한 거 x 플러스 일. 오케이? 얘는 지금 똑같은 없어진다.
이천이십.
근데 x가 이천십구니까 해서 이천이십 이렇게 되겠지. 자, 이 문제 아무래도 이천이십 년도에 만든 문제 같아. 자, 다음 이거. 제곱 빼기 제곱, 제곱 빼기 제곱 세 개가 더 있어. 이걸 뭐 어떻게 하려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단순하게 봐야 돼, 이 문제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합사공식, 합사공식, 합사공식. 그래서 얘는 한번 빼면 뭐야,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일 더하면 삼.
삼,
그래서 합차공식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두 개 빼면 마이너스 일 곱하면, 아, 더하면 칠.
일, 칠,
내가 곱하면이라고 했는데 칠이라고 그랬어. 내 말을 안 듣는다는 거지. 내가 곱하면이라고 했는데. 자, 오에서 육 빼면 마이너스 일.
일, 십일.
더하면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지? 얘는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됩니다. 왜, 왜? 뭐 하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
아유, 욕먹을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 해.
이거 이천이십 년대 만들었어요.
에이들 하던 거잖아.
이십이 년.
아, 정말 놀라운 걸?
해?
와.
이십이 년에 바, 발행일.
발간된, 발간된, 그래. 그 문제는 그때 만들었는데 계속 같은 문제를 계속 한 거라고.
아, 정말 신기한 걸?
자, 다음. A 빼기 B는 오고 B 빼기 C는 마이너스 이인데 이거의 값을 구하래. 자, 이거 인수분해 하라는 거지? 아, 복잡한 식이네. 문자가 두 개 이상이잖아. 그리고 항은 여섯 개 이상이고. 자, 복잡한 식을 인수분해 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 어, 내가 단톡방에 방송 보고 오라고, 영상 보고 오라고 올려줬는데.
세 글자예요.
있었네.
어, 그치, 있었지.
그 뭐야? 일?
어.
제일 작은 차수.
어, 그렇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먼저 고른다.
기억났다.
니은은. 자, 그 다음 그 차수 가장 작은 문자를 본다면 그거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봤더니 A는 몇 차까지 나왔어? 이 차, B는 이 차, 그 다음 C는 이 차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차수가 다 같으면 어떻게 한다?
아무거나.
어, 그렇지. 아무거나 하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돼. 제일 익숙한 놈이 A니까 A로 해볼까요? 그래서 A제곱 먼저 A제곱 여기 있고요. A제곱 여기 있어요. 그럼 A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으로 묶으면 얘 마이너스 B 더하기 C 맞아요?
마이너스
나중에 부호는 있다가 나중에 부호 결정을 할게. 그 다음에 A제곱 묶었을 때 그 다음 누구, 누구 묶어야 돼?
비제
A 묶어야지. 내림차순이니까. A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A. 맞아요? 그 다음 A가 없는 놈 요거 두 개인데 A가 없는 놈 두 개는 이제 상수항 취급을 하는 거죠? 비씨로 묶는 거지. 비씨로 묶어요. 이렇게 비씨로 묶으면 얘는 C 마이너스 B인가요?
자, 이렇게 된다. 어, 그럼 여기가 C-B야? 그러면 여기도 C-B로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C-B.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합차 공식 할 건데 C-B가 되려면 어, 얘도 바꿔볼까? 그러면 마, 마이너스 묶어가지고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쓰면 되지? C-B로 공통 통일이 되는 거야. 그럼 C-B, C-B, C-B 공통인수 나오지? 묶을 수 있거든? 그래서 C-B로 묶으면요. 여기 남는 게 누가 남아요? A제곱 남고요. 여기는 C-B, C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C 플러스 B의 A고요. 여기 플러스 비씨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맞아요? 근데 요건 또 인수분해 되지? 곱해서 해야 되고 더해서 해야 되고 그러니까 B랑 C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하! 그래서 얘는 C 마이너스 B, 여긴 에이에이니까 A 빼기 B 하나, A 빼기 C 하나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려고 했더니 A 빼기 B, A 빼기 B 여기 있고요. B 빼기 C, 요거 C 빼기 B니까 여기 묻는 거랑 마찬가지지? 근데 A 빼기 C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하죠? 이거 누가 질문했었는데? 이거 두 개는 있는데 이건 없어요. 그치? 어, 누가 했었어? <laughs> 기억에 났어. 그래서 A 빼기 C를 구하려면 어, 요거 두 개에서 이제 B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B가 없어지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A 빼기 C는 뭐가 돼요? 더하면. 더했으니까 더하면 삼. 그래서 얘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C 빼기 B는 B 빼기 C의 부호가 반대인 거지? 마이너스 여기다 곱하면 플러스니까 얘는 이가 되는 거고. A 빼기 B는 여기 오가 되는 거고. A 빼기 C는 삼이니까 삼. 그래서 육, 오, 삼십 이렇게 값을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인수분해 잘 해가지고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됐죠? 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연습 문제 있으니까 연습 문제까지 숙제로 나가게 되는 거지. 자, 인수분해 이제 활용인데, 어, 인수분해 문제 중에서 시험 문제에서 가장 빈도수가 높은 그런 유형이야. 이제 주고선 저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에이비씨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니까 영이 되는 걸 이용해서 무슨 삼각형인지 찾는 거. 자, 그런 형태의 이제 문제인데 여기 봤더니 얘도 복잡한 식이야. 그럼 아까 어, 우아가 얘기했던 대로 문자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걸 먼저 찾는다. 그럼 여기서 A는 삼 차, B는 삼 차, C는?
차.
이 차.
아, C가 가장 낮아. 그럼 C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 C제곱 A, C제곱 A, C제곱 B가 있는데 마이너스야, 둘 다. 마이너스로도 묶어볼게요. 마이너스로 묶으면 여기는 B제곱, 아, A제곱이지? A제곱, 여기 A제곱, A, 아, 씨, A지, <laughs> A, 여기선 마이너스는 플러스 B의 C제곱 이렇게 됩니까? 이거 마이너스 C제곱 묶은 거야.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B, A 더하기 B 이렇게 나온 거지. 그다음 나머지 C 있는지 봐야 되는데 C가 없어. 그럼 나머지는 다 상수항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내림차순 정리했더니 공통인수는 눈에 아직 안 보여, 그지? 그리고 상수항이 이렇게 길어. 상수항이 길 때는 상수항부터 먼저 인수분해를 한다. 어, 얘는 그럼 항이 몇 개짜리가 돼? 상수항 인수분해하려고 봤더니.
네 개.
항이 네 개짜리는 누구누구?
삼, 일, 이,
삼, 일 또는 이. 오, 오, 자, 삼, 일, 이 되는 기준은 뭐냐면 삼, 일인 거는 어, 완전 제곱식이 있어야지 되는 거고 이인 거는 이제 완전 제곱식 없을 때 하면 되는 거거든.
완전 제곱.
근데 딱 봐도 완전 제곱식이 될 수가 없지. 뭐 이에이비가 있어야 되는데 이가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두 개 두 개 묶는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묶으려고 딱 봤더니 아하, 요거 요거 묶을까? 요거 두 개 에이제곱으로 묶으면 누구 남아요?
A.
이,
이렇게 됩니까? 요거 두 개는 마이너스 비제곱으로 묶어볼까? 마이너스 비제곱으로 묶으면 여기는 A 남고 여기는 플러스 B 남겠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것도 딱 써봤더니 엄마? 이제 뭐가 보여?
공,
공통인수가 이렇게 보여요. 그럼 이제 요걸 묶을 수가 있지요? 그래서 A 더하기 B로 이제 묶으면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C제곱, 여기는 플러스 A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지. 는 영 이렇게 되거든. 그런데 여기서 에이비씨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라 그랬거든. 그럼 A 더하기 B 한 게 영 될 수 있습니까? 길인데 당연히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클 거 아니야. 길이니까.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어. 그럼 당연히 얘가 영이 되는 수밖에 없지. 그래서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A제곱 빼기 B제곱이 영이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두 개를 절로 넘겼더니 이 식이 뭐가 돼요? 이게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 아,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누가 가장 긴 변이요?
A.
A. A. 그래서 A가 뭐가 되는 거냐면 빗변이 되는 거야. 빗변인 뭐? 직각 삼각형. 또는 얘가 빗변이니까 얘랑 마주보는 각이 구십 도겠지. 이렇게 써도 되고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 요렇게 써도 됩니다. 요렇게 써도 되고 요렇게 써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 빗변, 어, 근데 빗변이든 직각이든 둘 중에 하나는 알려줘야 된다. 그래야지 누, 어떤 각을 기준으로 직각삼각형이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고차식의 인수분해 이용해서 또는 복잡한 식의 응용 이용해서 이렇게 문제들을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진도 더 안, 많이 안 나갈 거야. 조금씩 나갈 거야. 그래서 진도 요만큼만 나가고 너희들이 밑에 확인 체크랑 연습 문제 잠깐만 이쪽으로 좀 끊고.